작년부터 제약바이오 광풍이 불었지만 최근에는 돈을 벌었다는 소문보다는 개미들이 피눈물을 흘리고 있다는 기사들만 연이어 터지고 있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개미들이 제약바이오 주식 투자에 실패하는 이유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최근 몇 년간 제약 바이오 주식에 대한 열기가 뜨겁다 보니 제약 바이오 사업을 떠오르는 성장 산업으로 알기 쉬운데요. 사실은 세계적인 관점에서 볼 때 제약 바이오 사업은 성장 사업이 아니라 성숙 사업입니다. 메이저 시장은 이미 백 년이 넘는 역사를 갖고 있을 뿐 아니라 성장률도 연간으로 볼 때 제약은 오 퍼센트, 바이오는 십 퍼센트 정도에 불과하기 때문입니다. 글로벌 제약사들의 피이알도 열 배 수준에 불과하죠. 통상적으로 신약 개발은 약의 개발부터 판매를 하는 데까지 걸리는 시간이 제약은 십 년, 바이오시밀러는 오 년 정도인데요. 문제는 성공 확률이 오 퍼센트 정도에 불과하다는 것입니다. 이 말은 매도와 매수 타이밍을 절묘하게 잘 잡는 모멘텀 투자를 하지 않는 이상 특정 기업의 신약 개발 프로젝트를 끝까지 믿고 임상의 성공 여부가 판가름 날 때까지 투자한다고 가정했을 때 성공할 확률이 오 퍼센트 정도에 불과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웃나라 대만의 경우에도 삼 년 전 정부의 지원 등으로 인해 바이오 열풍이 불었으나 지금은 그 거품이 꺼진 상태인데요. 그 이유는 현재 우리나라 기업들이 겪고 있는 것과 마찬가지로 신약 개발의 대부분이 임상시험의 마지막 단계인 임상 삼 상에서 좌절되었기 때문입니다. 투자의 성공은 궁극적으로 기업의 미래 성장에 달려있고 우리는 그것을 기업의 실적을 보고 가늠합니다. 과거의 실적을 볼 때 이익이 꾸준히 증가하는 추세에 있거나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는 기업에 투자해야 성공 확률이 높아지는 것이죠. 그런데 제약 바이오 기업들 중에는 실적을 가늠할 수 없는 기업들이 많습니다. 영업이익이 마이너스이기 때문이죠. 알앤디만 하고 있을 뿐 실적이 없기 때문에 과거의 실적 데이터는 존재하지 않고 앞으로의 실적도 예측이 불가능합니다. 투자 성공의 열쇠는 전적으로 임상시험의 성공 여부에 달려있는데 임상 삼 상의 성공해서 미국 에프디에이의 허가를 받을지 여부는 투자자는 물론이고 내부 관계자들조차 예측하기 어렵습니다. 개미들이 제약 바이오 주식에 투자하는 큰 이유 중에 하나는 제약 바이오 주식의 주가 상승폭이 다른 섹터의 주식들에 비해 상당히 크기 때문입니다. 즉 주식을 살 때부터 단기간에 열 배, 스무 배 이상 오를 것을 기대하며 소위 대박을 노리기 때문에 상당히 큰 금액을 집중 투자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투자를 할 때 위험을 분산시키기 위해 포트폴리오를 나눠야 한다는 것을 알고 있으면서도 잘 되면 한 방에 큰 돈을 벌 수 있다는 유혹을 뿌리치지 못하기 때문에 가진 투자금의 전부를 몽땅 털어넣는 사례가 많습니다. 제약 바이오 주식에 집중 투자한 대가는 투자한 기업이 임상에 실패했을 때 재앙으로 돌아옵니다.
한국의 제약 바이오 산업은 한미약품이나 유한양행 등 업력이 긴 몇몇 기업들을 제외하면 단 하나의 신약을 개발하는 데 회사의 운명이 달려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임상에 실패할 경우에는 기업 가치가 거의 제로에 가까워지고 주가는 구십 퍼센트 수준까지 급락합니다. 제약 바이오 주식에 집중 투자했다가 실패한 사람들이 주식시장을 떠나게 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손실폭이 너무 큰 것이죠. 손실 수준이 크면 클수록 회복에 필요한 수익률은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납니다. 주가가 십 퍼센트 하락하면 손실 회복에 필요한 수익률은 십일 퍼센트에 불과하지만 오십 퍼센트 하락할 경우에는 백 퍼센트로 늘어나고 임상이 실패해 주가가 구십 퍼센트 하락하는 최악의 상황을 맞이할 경우에는 주가가 무려 구백 퍼센트 상승해야 원금 회복이 가능해집니다. 예를 들어 일억을 투자했다고 했을 때 주가가 구십 퍼센트 하락했다면 원금은 천만 원밖에 남지 않게 되고 이 천만 원을 다시 원금 일억으로 회복시키려면 구천만 원의 이익이 나야 하기 때문에 주가가 무려 열 배나 상승해야 하는 것이죠. 제약 바이오 주식은 시장 모니터링이나 산업에 대한 확실한 아이디어를 갖고 투자하는 경우보다는 미래 먹거리 산업이고 신약 개발에 성공하면 대박이 난다는 막연한 기대감에 접근하고 구체적인 종목 선정은 소문에 의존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제약 바이오 기업의 주가는 큰 폭으로 등락을 반복하는 경우가 많은데 투자자들은 스스로 판단해서 의사결정을 한 것도 아니고 확실한 아이디어로 투자한 것도 아니기 때문에 확신이 없습니다. 따라서 단기적으로 주가의 등락에 버티지 못하고 손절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물론 제약바이오 주식에 투자하는 것 자체가 나쁜 것은 아닙니다. 다만 어느 정도 규모 있는 금액을 투자할 경우에는 꾸준히 실적을 내고 있고 단일 물질의 개발에 의존하는 것이 아니라 다양한 파이프라인이 있으며 최종 임상의 실패에도 버텨낼 수 있는 업력과 자금력이 있는 기업에 투자하는 것이 바람직하고 아직 검증이 되지 않은 신생제약 바이오 기업에 투자할 경우에는 충분히 분산 투자해서 손실 위험성을 줄이는 것이 필요합니다. 지금까지 Wise TV였습니다.